아, 아 이거 왜 나 줘? 고장난 거 아니야?
야, 생일 축하해. 뽀뽀.
아! 이거 유리야. 일로 와! 아유, 재수 씨 뭐 매번 이렇게.
너 장가 안 가냐?
너 가기 싫어서 안 가냐? 야, 어제 뭔 일 있었냐? 누구한테 두드려 맞은 것 같네? 현태 너도 임마 좀 부모님한테 좀 잘해.
임현태, 정인철 씨랑 친구시죠?
전 할 말 없어요. 서로가 전부였던 우리는 친구였다.
어, 가만히 누워만 있으면 되는 걸 많이 아픈 거야. 그거 진짜 환자가 몸이 허해서 영양 보충 좀 하고 왔다는데.
아이, 비켜요.
아니, 아버지 건강하셨을 때 진짜 제가 좋은 상품 몇 개만 미리미리 소개시켜드렸어도.
어, 오버한다.
오늘 어머니 아버지 모시고 병원 갔다 왔다. 잘 좀 하자. 어?
뭐?
아이, 어머니가 나한테 직접 부탁하신 거야. 인수야, 진짜 여러 사람 편해지는 거야. 야! 야, 우리도 폼나게 살아봐야지.
네, 달산동 육 다시 일 지하에서 연기가 목격됐답니다.
어디?
민수야, 인철아, 니들이 나 좀 도와주라. 아무도 범인을 잡으려고들 안 해. 왜 엄마가 죽었는데?
너 지금 뭔 소리 하는데? 아, 현태야.
문이 열려 있었다는 거랑 하필 그 새끼들이 그날 딱 맞춰서 왔다는 거. 아들이요? 가끔 오는 사람 중에 그 사장님이 아들 하던 양반이 있었는데.
너 어디야? 카지노 사거리 앞으로 와.
저기 저기 저기. 너희 나한테 할 말 없냐?